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전해드리는 소소공방입니다. 각 지역마다 고유의 정서가 깃든 문화가 있죠. 춤이나 노래 등 다양한 형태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데, 하지만 빠르게 변하는 세월 속에서 그 명맥을 잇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사라져가는 향토 문화를 찾아내고 그리고 계승하기 위해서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인지 오늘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야, 벌써부터 이 복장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정겹고 푸근한 느낌. 어떤 분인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셨어요.
직접 본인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네요.
예. 저는요, 충청남도 공주에서요, 우리나라의 민속을 채록하고 그 조사된 것을 살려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걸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의 민속을 채록하는 일을 하신다.
그렇죠.
그러면은 민속 채록가 이렇게 불러드리면 될까요?
네. 그렇게 부르는 걸 제가 가장 좋아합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가 보통 민속하면은 민속학자, 이런 걸 가장 많이 들어봤는데 저는 민속 채록가라는 말은 좀 잘 안 들어봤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학자는요, 조사된 민속에 연구를 더하는 분들이세요.
네.
옛날에 뿌리는 어떻고.
네.
그런데 저는 조사하는 데까지 하는 거죠. 그래서 발로 뛰면서 계속 찾아내는 일, 그것 때문에 제가 우리나라에 없는 직업이지만 민속 채록가라고 불러주는 걸 가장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민속 채록가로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본격적으로 한 건 한 34년.
34년.
네. 근데
그러면 그전에는 본격적으로 하시진 않았지만 하셨던 거예요?
그렇죠.
아.
소설가 지망생이었어요.
아.
근데 소설 소재를 찾느냐고 경로당 다니면서 옛날 얘기 듣다 보니까 민속들이 나오기 시작해서 그것들을 모으기 시작했죠.
네. 네.
그래서 하다가 민속 채록만 하자 하고 결심을 한 것이 34살 때니까 지금 한 34년 했습니다.
오, 그렇군요. 예. 사실 세상이 급속하게 변하고 또 다양한 문화들을 우리가 너무 많이 접하면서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우리 민속들을 또 잊기 쉽고 또 사라져가기도 하는데 그야말로 이런 것들을 발굴하고 찾는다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문화를 발급하고 또 보급을 하셨어요?
제가 살아온 시대가 컴퓨터 도입기죠.
네.
그러니까 세상이 막 변해갈 때예요. 그것들을 배우는데 정신없을 때인데 저는 거꾸로 옛날로 교들어갔죠.
네.
<laughs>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반대로 가장 풍부하게 그래도 남아있을 때 시작을 했죠.
<laughs> 네.
그래서 그 무성봉연의 상여소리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선학리 지게놀이, 의당 집터다지기, 하대리 칠석제 뭐 수없이 했어요.
아. 네.
광정 강다리기 그냥 꽂아서 하자고 해도 그냥 한 30분 떠들어야 될 거리요.
아, 지금 발굴하신 것들이 지금 말씀하신 거 보니까 우성면 봉현 상여소리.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요즘 우리가 상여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신풍면 선학리 지게놀이.
네.
지게도 볼 수가 없는데. 예.
네, 그래도 지게는 좀 남아있고요.
예.
상여는 단절됐고요.
그렇죠.
네.
우리가 지게를 하면서도 소리가 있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지게 놀이를 하는 거군요.
그렇죠. 우리나라 사람들 흥이 좋아서 지게저도 두드려가며 노래하고, 네.
그렇군요. 예. <laughs> 그렇군요. 그 중에 하나가 윷놀이에요, 윷놀이.
윷놀이.
아니, 근데 보통 우리가 윷놀이는 지금도 명절 때 과거만큼, 물론 과거만큼 자주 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온 가족이 모여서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그 전통 놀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새롭게 <laughs> 발굴하고 우리가 뭐 명맥을 이어가야 할 게 있어요?
하나 여쭤볼까요?
네.
윷이 몇 가지 종류나 있을까요? 윷 종류 자체.
제가 본 것 중에 제가 요만하게 생긴 작은 윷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소윷. 예.
그게 소윷이에요?
네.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윷이 두 가지 <laughs> 아닌가요?
그러니까 한 20가지 돼요.
헉, 그렇게나 많아요?
예, 그렇게 많은 거고요.
네.
그리고 또 반대로 하나 여쭤볼게요.
네.
놀이 종류는 몇 가지나 돼요?
윷놀이?
네.
보통 윷은 던지면 도, 개, 걸, 윷, 모. 이거 한 가지 방법 아닌가요?
말판 쓰는 거.
네.
저기 놀라지 마세요.
네.
노는 종류가 8가지고요.
네.
가지수로 따지면 70가지가 넘어요.
<gasps> 그렇게나 많아요.
네.
오, 근데 우리가 그러면 그렇게 많은 윷놀이 중에, 가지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한 가지 혹은 두서너 가지밖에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사라는 건 이런 거예요. 윷을 논다, 그죠?
네.
그런데 백도윷이 있고 말판윷으로 사람들이 알기 쉽게 설명하면 다른 윷도 있죠.
네.
요즘은 뭐 퐁당윷 뭐 이런 윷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 안 따지고 옛날 놀던 놀이만 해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음.
70가지 정도 되는데 그것들이 이제 중요하게 이제 조사가 되니까 그걸 살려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죠.
네. 글쎄요, 이걸재 선생님 말씀만 듣고는 저희가 감이 사실 잘 오질 않거든요.
네.
종류도 그렇게 많고 놀이도 각각 다르다고 하는데 뭐 여기 지금 윷을 좀 가지고 오셨어요.
네. 네.
이 윷 종류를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이 큰 건 장군윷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이 지역에서는 장군윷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이 윷을 다른 지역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장작윷이라고 해요.
네. 장작윷, 장작처럼 생겨서.
예. 요건 한 사람이 하나씩 들고 던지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각 방법이 다르네요.
단체전이죠.
네, 단체전. 그리고 밤처럼 생긴 것도 윷이에요?
저거 밤윷은 옛날에는 없었어요, 사실은.
아,
근데 공주가 밤의 고장이잖아요.
네.
그 생밤을 갖고 우리 어렸을 때 놀았어요.
아, 네.
윷을 깎아야 되는데 싫잖아요.
네.
근데 방에 밤 돌아다니면 네 개 갖다 노는 거죠.
아,
그렇게 놀던 것을 지금 현대에 맞추다 보니까 말라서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만드는 거고, 장승으로 깎은 윷, 뭐 이런 윷들이 있죠.
음, 음. 그러면은 저희가 이쯤에서 윷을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 뭐 있을까요?
새로운 윷놀이.
예?
예, 윷놀이를 그냥 하는 걸로 윷을 바둑처럼 두기도 하고요.
네. 네. 네.
보리풍년 윷놀이라는 게 있어요.
보리풍년윷. 네.
옛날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가난하게 살아서 쌀은 다 장에 내다 파는 거예요.
네. 음.
그럼 남는 게 보리죠. 그것이 풍족하면 어떻게 해요? 가족들은 굶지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보리풍년 들기를 기원해서 보리풍년 윷이라고 하는데, 그 윷놀이가 요런 윷을 갖고 해요.
네. 아, 직접 가지고 오셨네요.
예.
네. 보리풍년 윷은 어떻게 노는 건가요? 네.
<laughs> 보세요.
네.
이게 첫 번째는 달개모가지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잡아야 돼요.
아, 마치 달개 목을 비틀듯이.
네.
네.
이걸 못 잡으면 틀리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할아버지 상투는 누가 잡아요?
할아버지 상투는 할아버지가 잡는 거 아닌가요?
아, 손자들이 잡죠.
<laughs> 아,
그걸 비유해서 상투 잡기라는 건 이렇게 해요.
우와. 쉽지가 않겠는데요.
그죠.
네.
여자아이들의 공기놀이 중에 채라는 게 있죠.
네.
채바퀴.
음.
이런 것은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잡는 거죠. 그 다음에 채바퀴는 이렇게 하고요.
아. 네.
이런 놀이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우리가 보통 윷을 던져서 독에 걸 유무에서 말을 놓는 게 보통 이제 윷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방법으로도 윷을 하는 거였군요.
그렇죠, 그렇죠. 윷놀이 70가지 중에 말판 윷으로 노는 것은, 말판을 쓰는 것은 5가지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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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이런 다양한 전통 윷놀이 기법을 일일이 발품을 팔아가면서 발굴하고 지금 현재는 기록으로 남기고 계시다면서요.
그렇죠.
예.
기록으로 다 남겼죠, 다행히.
네.
그러는 이유가 있으세요?
글쎄요, 윷놀이가 이제 민속에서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일상적인 쪽에 있어서 가볍다고 해서 채록하지 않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저는 그거를 이게 어느 순간에는 없어질 수 있겠다 싶어서 조사를 다 해놓은 거죠.
네. 윷놀이가 2021년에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됐잖아요.
네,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거기에 따른 한 맥락일 수도 있겠네요.
조사는 그 이전에 됐어요. 전 95년부터 2005년도까지 10년 동안 한 57종을 찾았고요.
네. 네. 네.
그 후에 이제 좀 정리를 해놨다가 무형문화재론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추가로 해서 지금 한 70종 그렇게.
네. 우리 이걸재 선생님께서는 지금 이 윷놀이를 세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시키기 위해서 또 노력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특별히 예.
이게요, 그 이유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윷놀이를 중국에 있는 조선족 동포들이 해요.
네.
근데 그걸 갖다가 중국이 자기네들 거라고 우리로 말하면 국가 주요 무형문화재로 지정해놓고 유네스코에 등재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네. 네네.
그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남북한이 손잡고 윷놀이를 유네스코에 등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윷놀이를 제가 많이 알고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앞장서는 형태가 됐죠.
그렇다면은 이게 우리가 단순히 그 유네스코에 등재하기 위해서는 우리 것이다라고 주장만 해서 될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것을 잘 지키고 또 향유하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민간인들이 많이 이 윷놀이를 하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네.
그게 아주 중요한데요. 옛날 유네스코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할 때는 원형주의라고 해서 옛날에 어떤 형태로 내려왔느냐를 굉장히 중요시했어요.
네. 아.
근데 지금은 전형주의로 바뀌었어요.
네.
무슨 얘기냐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현재적으로 즐기고 있느냐. 그리고 또 하나가 더해진 게 뭐냐면 얼마나 보편적이냐. 그러니까 한국 사람만 즐길 수 있는 놀이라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러 나라 사람들이 만나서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민간적 차원에서 추진해야만이 유네스코에 등재가 됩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윷놀이가 우리 고유의 문화유산이라는 걸 전 세계적으로 또 알리고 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현재 기울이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어떤 노력들을 하시는지.
네. 예.
예.
제가 처음 생각한 건 뭐냐면 어른들이 아니라 어린이들에게 이걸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민속이, 모든 민속이 어른들만 좋아하고 젊은 사람들이 안 쳐다보는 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공주시 교육지원청의 도움을 받고 문화재청에서 예산을 지원해 주셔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윷놀이를 가르치는데 771명이에요.
네. 네.
그런데 그 학생들이 각기 10시간씩 윷놀이를 해요.
<gasps> 10시간씩이요?
네.
가능해요? <laughs>
가능해요. 그런데 10시간 동안에 단 1시간도 재탕이 없어요.
네.
새로운 것들을 하는데 전부 승패가 걸려있죠.
아. 네.
그러니까 애기들이요, 그렇게 재밌게 놀아요.
요즘 우리 아이들 놀거리가 없다, 너무 스마트폰에만 빠져있다, 막 이런 걱정을 하는데 윷놀이만 해도 부모님들이 그런 걱정을 안 하시겠어요.
네. 안 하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좋아해요.
네. 네.
왜냐면 애기들이 뭐 몸 아프다는 핑계로 다른 데 가서 뭐 게임하고 싶어하고 이러는 분위기가 있대요.
네.
그런데 윷놀이는 하나도 안 빠져요. 지금까지 772명을 시작해서 중간에 빠진 학생들을 지금 냉전 기록하는데 한 명만 중간에 포기했고 나머지는 다 하셨습니다.
네. 이야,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 윷놀이와 관련된 축제도 있다고요?
네. 윷놀이 축제는 결국은 윷놀이 대회죠, 뭐.
네.
그런데 다른 데 윷놀이 대회들은 한 가지로 해요.
네.
말판스는 한 가지로 하는데 저희는 6가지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종류별로. 내년에는 8가지 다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윷놀이 축제라는데 축제장에서요, 재미난 걸 봤어요. 할아버지들이 손녀딸 뻘들하고 윷을 놀게 됐어요.
네. 네.
말판 윷을 노는데 이기겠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길 것 같아? 손녀들이 이길 것 같은 거.
할아버지가.
네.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일부러 낙방해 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리 손주들 이기라고. 네.
그래서 할아버지한테 할머니가 막 할아버지 등짝을 패요.
네.
그랬는데 그때 그 할아버지 하신 말씀, 애기들 눈빛을 봐.
<laughs> 네. 아, 네.
내가 걔들 어떻게 이겨.
음. 음.
이런 축제 분위기가 되더라고요.
아, 네. 자, 이걸재 선생님 모시고 윷놀이 얘기만 하면은 정말 저희 소소공방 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데, 특히 이 공주에 사라져가는 민속 문화를 또 찾고 발굴하고 알리시는데 큰 기여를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윷놀이 외에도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의당, 집터 다지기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선학리 지게 놀이도 있고요.
네.
예, 집터 다지기는 어떤 거예요?
집터다지기는 말 그대로 이제 목조 건축물을 지을 때요, 주춧돌 놓는 곳이 땅이 단단하게 다져지지 않으면 집 수명이 짧거나 집이 쓰러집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거를 단단하게 다지는 민속이에요. 근데 이걸 장정들이요, 전부 그 무료로 나와서 큰 돌에다가 줄을 매서 들었다 놨다 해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들었다 놨다 하려니까 동시에 힘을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하나 둘 셋 하고 당기느니 노래를 해가면서 당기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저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 마을 분들이신 거예요?
예. 제가 민속하는 현장에서 가장 자신 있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게 뭐냐면 전문 예술을 공부한 공연자들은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네. 이야, 진짜 말 그대로 살아있는 민속이네요.
그렇죠.
오.
공주에서 뭐 농사 짓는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는데 다 민간인들이 저렇게 하는 거죠.
네. 지금 저게 돌인 거예요? 바위인 거예요?
옛날엔 돌이었죠.
네.
<laughs> 근데 지금은 그게 이제 공연용으로 하고요.
<laughs> 너무 무거워서. 이야, 아니 저기 위에서 저렇게 공중제비 같은 것도 하시고.
펄펄 날라요.
<gasps> 이야, 대단하시네요. 예. 정말 이런 어떻게 보면은 우리 이걸재 선생님이 아니었으면은 우리가 잊혀져 갈 수 있는 우리 고유의 민속 문화를 예, 찾고 보존하고 알리는 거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 옛 문화를 발굴하고 기록하고 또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 누구도 나서려고 하지 않고 예. 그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애쓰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글쎄요. 윷놀이를 처음 채록하기 시작할 때 저한테 좀 참 상징적인 일이 있었어요. 다른 그 선학리 지게놀이를 무형문화재로 되기 전에 기본 조사를 하냐고 그 마을에 가면 샅샅이 조사를 해야 되는데 한참 조사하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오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윷은 놀릴 줄 알아?
네. 네.
그래요.
네. 윷은 놀린다고 표현하지는 않지 않나요? 그죠?
그렇죠.
윷 던질 줄 알아? 뭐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나요?
그래야 맞죠.
네.
근데 제가 그때 이제 그 집중해서 채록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할아버지한테 그랬어요.
음.
민속하는 사람이 윷도 못 놀 줄 알고 하고 핀잔을 했어요.
음. 음.
집에 와서 드러넣어 생각하는데요. 그 할아버지 말이 걸리는 거예요.
아.
왜 놀린다고 했을까? 그래서 그 다음 주에 다시 가서 여쭤봤죠.
음.
그랬는데 그때의 윷두기하고요, 보리풍년 윷놀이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진짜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아, 윷도 내가 알고 있는 윷놀이 말고 엄청 많구나.
네. 네.
그래서 조사를 시작했죠. 그러니까 민속은요, 그런 입장에서 소소한 꼬투리라도 잡고 조사해서 기록해 놓으면 정리가 되든 안 되든 남는 건데 안 해놓으면 없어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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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앞으로의 계획이 더 궁금해지네요. 짧게 좀 들어볼까요?
저는 계획 없이요.
계획이 없으세요?
네, 이런 거더라고요.
<laughs>
진짜 열심히 기획을 했어요.
네.
근데 뭐 어떤 이유가 됐든지 못하는 때도 많고요.
네.
그래서 저는 주어진 일에 충실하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윷놀이만큼은 유네스코에 등재할 때까지는 일단 윷놀이에 미쳐 살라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저희도 윷놀이가 유네스코에 꼭 등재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등재되면 한번 또 불러줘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충남 공주는 살아있는 역사 박물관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만큼 소중한 문화유산들이 많지만 또 반대로 사라져가는 전통 문화 역시 많은데요. 이걸재 선생님께서 앞으로도 우리 공주 곳곳을 누비며 과거에 머물 법한 옛 문화를 새로운 생명을 또 불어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